우리가 기본적으로 건강하다고 나와 있는 음식들 중에 대표적인 게 저칼로리 식단, 이건 좀 제가 천천히 적을게요. 그 다음에 저염 식단, 그 다음에 저탄수화물, 탄수화물을 줄이자, 저탄수화물 식단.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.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오죠. 그 다음에 당뇨 식단. 여러분 인터넷 쳐보면 다 나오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항암 식단, 암에 좋은 항암 식단. 이렇게 나오는데 뭐 그래도 좋은 식단 뽑으라면 지중해 식단. 근데 요즘 저속노화 식단이라 해가지고 노화에 관계돼서 완전히 또 유튜브에 막 엄청 뜨고 있는 저속노화 식단. 예를 들자면 이거는 뭐예요? 이런 걸 먹으면 가속노화. 내가 1년에 그냥 2년씩 늙어. 근데 이런 음식을 먹으면 1년이 지나도 0.5년만 늙어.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저속노화라 그러는 거죠. 그죠? 이런 부분부터는 우리가 좀 신경을 써야 지중해 식단 이런 거는 evidence가 되게 잘 돼 있어. 그죠? 그 다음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마인드 식단. 이건 뭐예요? 치매. 치매 같은 거, 알츠하이머 같은 이런 사람들이 먹는 마인드 식단. 그 다음에 대시 식단. 이거는 고혈압 식단. 그죠? 이쪽은 치매가 있는 사람들이 먹는 식단. 이쪽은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이 먹는 식단. 그 다음에 심장병이 있는 식단. 여러분, 심장병이 있는 사람들이 맞춤형으로 먹는 식단이 있어. 이름이 뭔지 아세요? 포트폴리오 식단. 이런 거는 심장병 전문 식단으로 딱 만들어져 있단 말이죠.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또 비건 식단, 그 다음에 비건도 있지만 vegetarian, 이런 vegetarian 식단 같은 것도 있죠. 그죠? 우리가 다 앞으로 이런 식단에 대해서 같이 연구를 해볼 건데.